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HEB 한반도 방송, 축복방송, 세 방송사가 어, 오늘 어, 이야기 나온 선관위 신임 사무총장 후보의 사법연수원장 출신이 지금 등용이 됐다라는 내용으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화평방송. 네.
어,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십팔 일 김용빈 사법연수원장을 신임 사무총장으로 어, 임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어, 김 원장은 윤석열 대통령과 서울대 법학과 칠십구 학번 동기로 정부의 선관위 장악이라는 그런 표현이 또 어, 나올 수 있을 법한 그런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선관위는 이날 기자들에게 보낸 메시지에서요. 신임 사무총장 후보에 대한 검증 절차가 마무리돼 오는 이십오일 전체위원회에서 김용빈 현 사법연수원장을 신임 사무총장으로 임명 의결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그 수보로 어, 지금 이야기되는 김 원장은 경기 포천 출신으로 중경고와 서울대 법학과를 졸업한 뒤 천구백팔십사 년 제이십육 회 사법시험에 합격했고 천구백구십 년에는 인천지방법원 판사로 임관한 이래 서울지방, 어, 민사지법 판사, 서울고법 판사, 대법원 재판연구관, 사법연수원 교수 등 각급 법원에서 경력을 쌓아왔습니다.
김 원장은 이천십사 년 서울고법 형사부 재판장을 역임하며 국가정보원의 댓글 활동을 외부에 유출한 혐의로 기소된 전직 국정원 직원에게 벌금 이백만 원을 부과한 원심을 깨고 무죄 선고를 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민주화 운동 과정에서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불법 감금 상태에서 고문을 당하고 유죄 판결을 받았던 고 김근태 전 의원에 대해서는 이십팔 년 만에 열릴 재심에서 무죄 선고 받은 바 있습니다.
한편 외부 출신 선관위 사무총장은 천구백팔십팔 년 사임한 법제처 출신 한원도 전 총장이 마지막으로 어, 김 원장이 이번에 임명되면 외부 인사로는 삼십오 년 만에 지금 등용이 되는 건데, 그간 선관위 사무총장은 내부 승진 형식으로 임명돼 왔습니다.
네. 앞서 선관위는 자녀 특혜 채용 의혹에 불거진 박찬진 전 사무총장 후임으로 선관위 외부 출신의 사무총장 인선 절차를 진행했습니다. 박 전 총장의 자녀는 지난해 선관위 경력직 공무원으로 채용된 사실이 밝혀져 논란이 됐습니다. 선관위는 쇄신 차원에서 내부 청문회 등 인사검증 절차를 꼼꼼히 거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선관위 관계자는 기자와의 통화에서 선관위원들이 후보를 압축하는 과정에서 충분한 검증을 한 것으로 알고 있다며 외부 총장을 새로 모시는 과정에서 문제가 될 부분들은 중점적으로 봤다고 이렇게 전했습니다. 또 김 총장은 임명 직후 취임사를 통해 선관위 개혁 방안 등에 대한 입장을 밝힐 예정으로 현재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한편 또 민경욱 전 의원은 이런 부분들을 놓고 굉장히 지금 환영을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렇죠.
선관위가 이번에 개혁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
네.
그래서 외부 인사를 사무총장으로 뽑는 것은 크게 환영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뭐 외부 인사 등용한 게 삼십오 년 만이죠?
예, 삼십오 년 만에.
네네.
예, 아무튼 뭐 선관위가 이제 자체 문제가 많았는데 이번에 이제 에, 이런 외부 인사를 등용함으로써, 아, 물론 이제 어, 대통령하고 어, 학번이 같다, 서울법대 그런 문제를 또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겠고, 또, 또 그러면 대통령하고도 학번이 같은 문제뿐만 아니고 또 노태악 선관위 위원장하고는 연수원 동기 동창이라고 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뭐 한쪽에서는 대통령의 학번이 같은 입장, 또 한쪽에서는 선관위원장하고 연수원 동기다, 뭐 이런 건데, 뭐 아무튼 일단 외부 인사가 선관위 사무총장으로 들어감으로 해서 사무총장이 바뀜으로 해서 선관위가 개혁의 중심에 서서 또 개혁의 깃발을 올릴 수 있다고 이런 생각에서는 국민들이 약간은 기대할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내다본 바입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연순 동기죠? 네. 그렇죠. 연순, 예. 예. 네네. 예. 그렇죠. 그러한 기대가 있기 때문에 민경욱 전 의원께서도 환영한다.
예.
이렇게 표시를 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상당한 기간 동안 선관위에 대한 불신이 굉장히 많이 왔고, 특히 어, 근래에는 또 자제분들 에, 경력사원 채용이라든가 또 자체 내에 또 그 채용 비리 이런 문제, 에,
네. 네. 그렇죠. 뭐 아빠 찬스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의 논란들이 참 많았었죠.
그런 문제뿐만 아니고 지금 그 비상임 선관위원장과 비상임 선관위원들의 그 어, 활동비입니까?
네. 네.
하여튼 수당이라고 해갖고 어, 돈을 주어서는 안 되는데도 어, 그런 줄 수 있는 근거가 없는데도 어, 돈을 지급해서 한 육억 한 오천억, 약 육억 오천억이라는 돈을 집행한 걸로 이렇게 감사원 감사에 나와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음. 네. 네네.
막 이런 저런 부분들을 포함해서 아무튼 이런 선관위의 운영체제, 이렇게 아나무인격으로 운영하는 그런 시스템을 바꿔야 된다.
네. 네네.
바꿔야 되기 위해서는 뭐 인사가 만사다.
그렇죠.
사람이 잘 선정이 돼서 선관위를 잘 이끌어 가야만이 그런 문제들을 해소할 수 있다라고 국민들은 보기 때문에 이번 선관위 사무총장 바꾸는 것은 어, 저희들 이 보는 입장에서도 어, 민경욱 전 의원과 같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네. 예. 네네. 네.
아무튼 어, 선관위 사무총장이 바뀌어서 어, 이 선관위가 좀 제대로 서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예. 예, 예. 또 이렇게 보니까 그 프로필을 보니까요.
네.
윤석열 대통령하고 서울대 동기, 친, 친구학번 동기 그뿐 아니라 또 이제 천구백구십 년 그때 판사 임용 후 서울고등법원 부장판사 또 춘천지방법원장을 거쳐서 지난해 사법연수원장에 임명될 때까지 삼십여 년간 판사로 재직했다고 합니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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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사법부 중에서 법원에는 뭐 거의 대부분 다 판사죠. 예, 판사이기 때문에 에, 판사를 어, 사무총장으로 이렇게 영입했다.
그렇죠. 네.
뭐 이런 면에서는 또 법적인 걸 잘 알고 어, 합리적으로 어, 아마 선관위를 운영할 수 있겠구나라는 신뢰감을 주는 그런 인사로 이렇게 보여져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일단은 외부에서 예, 등용을 했지 않습니까?
예.
그것에 대해서 좀 기대를 가져볼 필요가 있다. 그렇죠?
예.
예, 기대를 해도 좋다. 뭐 이런 의견들이 있더라고요.
어, 지금까지 선관위 신임 사무총장 후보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전해드렸습니다.
네. 네.
예.
여러분 지금 장마로 인해서 또 비 피해로 인해서 많은 인명들이 또 피해가 있고 그 운명을 달리했죠. 예.
네.
또 그것에 대해서 그 유가족들에게 위로를 보냅니다. 또 아직도 장마가 다 끝난 건 아니라고 하니까 어떠한 피해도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어, 철저하게 주변을 잘 정리하고 또 비 피해 없게 만반의 준비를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이렇게 여름이기 때문에 무더운 날씨에도 여러분들 어, 건강관리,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죠.
네.
예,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저희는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